이거 오만 원 더 줬으면 대가리 털 다 그냥 뽑아버려. 하루 종일 뽑아도 뽑을 거야. 비겁한 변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칠십 대 어머니와 떠나는 먹방여행 안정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남영입니다.
아, 저희가 오늘 먹을 건 말이죠. 그 닭입니다. 아, 저번 편에는 어, 우리가 교촌인가? 아, 거기서 시켰었죠.
아,
비비큐죠, 비비큐.
그거 생각하면 닭 이가 갈려. 이건 뭐야 또 무슨 닭이야?
자, 이게 뭐냐면 어머니 그 프라다 아십니까? 프라다?
프라다는 옷, 옷이.
옷이죠. 비싼 옷.
응.
음, 명품 옷. 프라다를 입는다. 악마는 프라다를 보았다.
프라다 옷이 좋아.
프라다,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아세요?
근데 이게 프라다 닭이야?
이게 뭐냐면 이름이 푸라다 닭입니다. 치킨계 명품. 이 지금 가방 자체가 좀 럭, 럭셔리하게 이게 뭐냐 옛날 실내 주머니 같은데 어, 약간 고품격.
명품이고 할아버지. 에휴,
이 포장부터가 다릅니다.
얼마 이게?
푸라 닭은 만 오천구백 원, 그리고 배달비는 이천 원입니다. 가격에서는 좀 열받진 않으셨나봐요.
어, 그거보단
여기서 한 오만, 여기서 오만 원 넘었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너는 대가리 털 하나도 없어. 이거 오만 원 더 줬으면 대가리 털 다 그냥 뽑아버려. 하루 종일 뽑아도 뽑을 거야.
그래서 만 오천구백 원이고 어, 이것만 시키기 그래서 어, 악마 맛이라고 했어요. 악마 맛. 또 매운 거, 매운 거 반, <laughs> 그 후라이드 반, 어, 시켰는데, 네, 한번
또 뭐? 아, 그러니까 한 마리지. 그러니까 만 오천구백 원이야?
아 합쳐서 이걸 합쳐서는 뭐냐면 반반 해갖고 마, 어, 푸라 반 악마 반 해갖고 만 칠천구백 원에 배달료 이천 원, 그래서 만 구천구백 원.
구독자 안 계시면 오라이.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품 치킨.
명, 명품이고.
오, 야, 역시 치킨은 요런 데들 담아줬고, 그 다음에 여기 좀 콜라, 어, 콜라 주셨고, 그 다음에 요거 지금 소스 같은데 고추마요 소스 주셨고, 어, 달콤 양념 소스, 그 다음에 어, 푸라닭은 역시 다르다.
이거 뭐야, 뭐하네. 이거, 뭐, 이것도 들었어.
그래서 어, 노란 물을 이렇게 좀 주셨습니다. 물을 오픈해서, 어?
아유,
아니 국물 다 왜 다 흘려 옆에다.
아유.
무가, 무가, 무가 굉장히 노랗네?
왜 이렇게 노래 닭강 같아?
닭강이라기보다 난 좀 망고인 줄 알았어.
아,
아니 힘이 없어.
이게 잘 안 뜯어져. 이 는 네가 뜯어봐라.
아, 달,
달리 이 소스, 닭 소스는 싫더라고.
응. 아, 싫어요? 아, 닭을 쫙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반씩. 좀 열어주세요. 아, 반반씩. 딱 여기가 이제 아까 전에 그 우리 후라이드 시킨 푸라닭이고, 그 다음에 양마 맛이 양마 맛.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잘 비지. 이
푸라닭인데 양은 반반씩이라 뭐 적당히 좀 된 것 같고, 음, 다리 여기 있네요.
다리가 어디 갔어?
그 다리. 네, 그 다리.
이거 다리야?
약간 맵게 생겼어요. 매콤하게 생겼고 냄새부터가 좀 매콤합니다. 가격은 뭐 나쁘지 않아요. 음, 저희가 원래 그 부르주아기 때문에 치킨 매니아들은 말이죠, 이 오리지널을 먹습니다. 원래 그 저희가 손으로 잘 안 먹어요. 아, 손으로 드시는구나. 손으로 잘 안 먹어요.
아유, 깨끗한 척은 더럽게 하네.
저는 손으로 먹지 않습니다.
손으로 먹으면
음?
음?
이건 맛있네, 닭이.
괜찮은데? 엄마 그 맛이다.
뭐, 무슨 맛?
훈제, 훈제 맛도 나면서 튀김 맛도 나. 훈제로 한 다음에 한번 튀긴 거 같아. 어, 인터넷 검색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 오븐에 조리 후 프라이드하여 속은 촉촉하고 겉은 바삭한 푸라닭 오븐 후라이드 메뉴, 건강과 맛까지 생각한 오리지널 메뉴. 치킨집에서 우리가 흔히 먹던 그, 그 소스 맛이고, 이거 고추맛이에요, 고추맛.
먹어볼게요.
음. 어, 여기 치킨 맛있는데? 이거 악마 맛도 한번 먹어볼게요. 악마 맛. 아, 과연 정말 악마인지 한번 먹어볼게요. 확 맵지도 않고 먹을만한데? 유튜브를 떠나서 다시 사 먹을 의사가 있어. 돈 많이 벌 때.
이거 맛은 괜찮네.
아, 돈 많이 벌 때는 다시 사 먹을 의사가 있어. 지금 우리가 돈이 없잖아요? 노란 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 무는 우리가 그 단무지 있잖아. 노란 단무지 맛이 안 나고 그 하얀색 그 무 있잖아.
음.
그 맛 나.
색깔을 이렇게 올려서 그래. 맛은 똑같아.
그러니까 맛은 똑같아. 근데 왜 노란색으로 했지? 먹방계 최초로 자랑스럽게 하나 내세울 게 하나 있다는 거. 먹방하면서 우리 건 따라올 수가 없어. 딴 사람들이. 뭔지 알아요?
먹방? 응.
음. 다른 먹방러들이 우리를 따라할 수 없다고. 우리만 특색 뭔지 알아요? 우리는 어, 맛없게 먹어. <laughs> 먹방인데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표정 관리를
말만 먹방이지 먹, 잘 먹지도 못하는데. <laughs>
별 맛있게 먹질 않아. 후라이드가 좀 더 나은 것 같긴 해.
이게 더 나아.
음, 엄마랑 하는 먹방이라 좀 먹여주고 이래야 좀 친절해 보이니까.
아, 아.
어, 그래, 그렇게 맛있게 먹어요. 그래야 그 먹방이란 말이야, 엄마. 응? 그래 맛있게 먹어야 돼. 엄마, 그리고 여기에 빵이 있네, 빵.
뭐가 씹히더라고.
빵, 이거 빵이야. 빵 테두리 그거 튀겨갖고 했네.
식빵태들이
음, 오븐으로 한번 하고 튀겼다고 하는데 그 안에 약간 소금 맛, 소금 맛이 나. 짭짤해.
간한 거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과자까지 했어?
아, 과자 있네. 이거 있잖아, 우리 술집 가면 주는 과자. 그럼 배달비 빼고 만 칠천구백 원이면 나쁘지 않죠?
좀 비싸긴 비싸. 근데 가, 값어치를 하네.
그래도, 그래도 서울의 갈현점, 개봉점, 경희대점, 고덕점, 공덕점, 공릉점, 광장점, 구로삼동점,
주, 주둥이 딸려고 힘들겠다.
면목, 면목 한 일곱 개, 칠십, 한 백 개 가까이 매장이 있네요.
음.
서울에만. 느끼하지 않아요.
느껴지가 않아. 기름이 쫙 빠졌어요. 기름이 빠져가지고 느껴지가 않아.
그래서
나 근데 이거 양념은 싫어.
그러니까
모강지나 먹어라.
어차피 노래를 잘해서 엄마는 이거 먹어 이제.
모강지. 노래를 못해서 내가.
엄마 그 내가 저지른 사랑 보시죠.
떠나거든 내 소식이 들려오면 이제는 모른다고 해줘. 잊고 잊어지고 지고 저 나냐 때도 버리고 살아.
봐봐. 엄마 노래 지금 나왔잖아.
아,
내가 저지른 사랑.
아 지겨워.
임창. 임창정 다음 노래는 어때요?
그거 없애버려 노래. 내가 불러도 내가 영상 보기 싫어. 하도 못해가지고.
열심히 도전했다는 게 아름다운 거지. 나
나는 왜 후견 부위만 좋아할까? 목, 날개, 모가지.
그거는 이제 변태들이 좋아한다고 하는.
<laughs>
엄마가 알고 있는 명품 뭐뭐 있습니까?
아, 구찌, 아, 루, 구찌, 루, 루비통, 프라다.
아니, 아니, 아니죠. 구찌. 엄마 아니요. 루비똥, 프라다,
그인데?
나이키, 니카포, 티피코시, 이랜드 주니어.
음. 아, 그런 나이키는 아직 명품이 아니. 이거나 먹어라, 이.
제가 시국이 시국만큼 밖에서 먹질 못해서 안에서 먹방 하고 있는데 나중에 또 야외에서 또 재밌고 맛있는 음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자영업자 여러분들 많이 힘드실 텐데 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마무리 인사하고 끝낼게요. 뭐 슬픈 생각이 뭐, 뭐 슬픈 일 있습니까? 오늘 뭐 저기 일수 갚는 날이에요?
아, 코로나가 하도 심하니까, 아, 일수 주는 날, 일수쟁이 좀 있으면 올.
아니 일수 갚는 날이냐고. 어. 아, 나는 저기 무슨 빚지고 저기 누가 막 찾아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가짜 사나이 지원하고 싶습니까?
네.
인성에 문제 있어! 인성에 문제 있어!
없습니다. 없습니다.
인성에 문제 있어!
없다, 이 놈아. 자꾸 물어봐, 이.